오늘은 수국을 짜보려고 하는데요. 보시면 104번 팁을 이용해서 수국을 짜주려고 합니다. 기둥을 짜줍니다. 다음에 깍지를 세워서 짜줄 거예요. 이렇게 잎을 한 장 짜주고요. 90도 돌려서 또 가운데 콕 찍어서 짜주고요. 한 번 더 가운데 콕 찍어서 짜주고요. 한 번 더 이렇게 잎 4개를 90도씩 돌려가면서 짜주면 되는데요. 이때 주의하실 점이 수국은 이렇게 눕혀서 짜게 되시면 되게 안 이뻐요. 뭔가 창문 같고 되게 납작해 보이는 꽃이 돼서 반드시 가운데를 콕 찍어서 세워서 짜주셔야 합니다. 한 번 더 짜볼게요. 심지를 짜고 가운데 콕 찍어서 올리고 콕 찍어서 올리고 콕 찍어서 올리고 콕 찍어서 올려주세요. 이렇게 살짝 오목하게 된 형태로 짜주시면 됩니다. 심지 짜주시고 가운데 콕 찍어서 끊고 콕 찍어서 끊고 콕 찍어서 끊고 콕 찍어서 끊어주세요. 이렇게 오목한 형태로 짜주셔야 합니다.